자, 문제 뜻을 먼저 이해해야 되지. 자, 여섯 자리 자연수를 만들어야 돼, 무조건. 여섯 자리 자연수를 임의로 우리가 만들 거라고. 자, 그럼 여섯 자리 자연수를 만들어. 한 개, 두 개, 세 개. 그런데 백의 자리 숫자가 삼이 온다고. 이런 식으로 온다는 거야. 여섯 자리 수를 임의로 이렇게 우리가 만들었을 때, 이때 천의 자리 숫자하고 그 다음에 십의 자리 숫자에 여기에 뭐가 와야 된다고? 적어도 하나 이가 와야 된다고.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도 이가 안 올 확률을 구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전체를 구해가지고 양 사이드, 양 사이드에 이가 한 개도 안 올 확률을 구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가 들어갈 자리는 우선 전체부터 들어가자. 전체는 그러면 남은 게 뭐가 있어? 삼 하나 썼어. 삼 하나 이렇게 하나 썼다고. 그럼 몇 개 남았어?
다섯 개.
다섯 개 남았지. 그럼 분모는 전체에서 이제 뺀다는 얘기야. 그럼 전체 분모는 뭐가 되겠어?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잖아. 오 팩. 그 다음 뭐가 되겠어?
삼, 아니.
이 팩, 이 팩. 같은 거 두 개, 두 개 이렇게 됐지. 지금 현재. 자, 그러면 여기서 이가 들어갈 자리는 어디랑 어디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양 옆에 이가 없을 때를 구해야 된다고. 그러면 어디, 이가 어디 어디 들어갈 수 있어? 이 세 군데 들어갈 수 있다고. 세 군데에 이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그럼 세 군데에 이가 두 군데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 가니 안 가니? 그러면 삼 씨 이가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겠지? 자, 그럼 만약에 우리 예를 들어서 이를 여기 집어넣다 하자. 이하고 이를 여기 집어넣다 하자. 자, 그럼 남아있는 게 뭐 남았어 지금 현재? 남아있는 거는 현재 일, 삼, 삼 이렇게 남았어. 얘 세 개만 왔다 갔다 해주면 돼, 안 돼? 되겠지? 자, 일, 삼, 삼 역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지? 그럼 뭐가 되겠어? 이 팩분의 삼 팩 나와 안 나와? 나오지. 끝. 음, 끝이야. 그러면 이렇게 되면. 그러면 결국 뭐가 되냐? 양 옆에 이가 안 올 확률을 구하, 구한 거잖아 지금. 그럼 전체에서 일을 빼니까 뭐가 된 거야? 양 옆에 이가 하나라도 오는 경우가 되는 거지. 두 개 올 수도 있고 한 개 올 수도 있고. 이해가니? 자, 그럼 계산 들어가니까 얘는 일 마이너스 해가지고 얘는 곱하기 사가 되니까 오 곱하기 사 빼니까 삼 곱하기 이 들어가니까 얘는 삼십 나오겠네. 맞습니까? 다음 여기는 삼이 되고 여기도 뭐가 되겠어? 어, 약분치가 삼 나오겠지? 그럼 삼, 삼 뭐가 돼? 구가 나올 거 아니야. 다시 약분 치니까 뭐가 돼? 십분의 삼이지. 그럼 십분의 십에서 십분의 삼 빼니까 뭐가 되는 거야? 답은 십분의 칠. 끝. 이렇게 나온다고. 자, 자, 이 번이야. 세 개 주사위, 한 개 주사위당 얼마야? 나오는 경우의 수는 여섯 개지. 동시에 던졌으니까 어떻게 돼야 돼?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겠지? 동시에 던졌으니까. 그러면 육의 삼 승. 얘가 뭐가 되겠어? 경, 총 경우의 수 분모가 될 거라고. 자, 그런데 문제에서 봐봐. 나온 모든 눈의 수, 수의 합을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이래. 그러면 얘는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가 최대치야. 전부 다, 그치? 육, 육, 육이라고 세 번이니까. 근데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배웠지? 가장 작은 숫자가 뭐가 있어? 육이 있지, 당연히. 육 나누기 사 하면 나머지가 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그 다음 숫자는 당연히 뭐가 됐어? 사로 더하면 되겠지. 십. 그 다음 숫자는 뭐가 되겠어? 십사. 그 다음 숫자는 뭐가 되겠어? 열여덟. 이까지 끝이지. 왜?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육이 십팔이 최대치일 거니까. 그치? 이해가니? 자, 그러면 얘는 요거다 띄는 게 오히려 간단해. 자, 세 개를 해가지고 육이 나오는 수를 더해보자. 그럼 뭐가 있어? 일, 일, 사가 있지. 또 뭐가 있을까? 일, 이, 삼이 있을 거라고. 또 그 다음 수가 뭐가 있을까? 이, 이가 있을 거야. 이제 한 사람 더 물어본다. 자, 십 있을 때는 일, 삼, 육부터 시작할 거야. 남보야? 그 다음 숫자 뭐야? 어, 일, 사, 오가 있겠지. 유한, 그 다음
일, 육, 아니지. 일, 이,
이,
이, 육이요.
이, 그치, 육이 있지. 그 다음 이, 삼, 오 있고, 그 다음
이, 삼, 오,
이,
이, 음, 이, 또 뭐가 있을까? 삼보다 큰 수 뭐야?
사, 사,
어, 이, 사, 사 있지. 희연이 얘기해봐.
삼, 삼, 사.
어, 삼, 삼, 사. 더 이상 있을 수 있어, 없어? 더 이상 있긴 있겠지. 있긴 있는데 여기 중복되겠지. 맞습니까? 음. 자, 그러면 십사가 나오는 거 해보자. 뭐가 있을까?
음,
일은 절대 안 되겠지. 더 해봤자 십사가 안 되니까. 이부터 시작하겠지. 이, 육, 그치.
육, 육,
이, 육, 육 있겠지. 유연.
삼, 오요.
어, 삼, 오, 육 있을 거야. 좀, 음.
사,
사, 어, 사, 사, 육.
사, 사, 육, 육육오.
어?
아니, 잠깐만요. 육육, 육육 없어요?
육육오? 어, 육육오는 십사가 안 나오지.
왜 이래, 왜 이래.
어.
<laughs> 또 있어요?
어. 사, 사, 육 다음에 그럼 사 다음 그 다음 숫자 뭐 있어? 오로 생각해봐. 오 다음 뭐가 있을까?
오.
오.
아.
그렇지. 오, 사가 있지. 그 다음에 없지. 그치? 그 다음 육 하니까 육, 사, 사 되니까 여기 안에 들어가 있잖아. 그 다음에 얘는 하나밖에 없지. 육, 육, 육. 이거 하나밖에 없다고. 자, 그러면 이제 끝났어. 얘를 다 더해주면 어떻게 된 거야? 끝난 거야. 얘는 뭐야? 사실 얘는 이 팩분의 삼 팩 아니야. 지금 현재. 맞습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잖아. 그러면 약분 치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삼 나오지. 일, 이, 삼 숫자 다 다르지. 그럼 얘는 뭐가 돼? 삼 팩이 되니까 얘는 뭐가 돼? 육 나오지. 얘 다시 이니까 한 가지밖에 없지. 그럼 다 합치니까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열 가지가 나온다는 뜻이야. 이해가니? 자, 역시 얘는 뭐야? 삼 팩, 육. 얘도 육. 얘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삼. 얘는 육. 얘는 삼. 얘는 삼. 어. 그럼 쫙 더 더하니까 삼 곱하기 삼, 구에다가 육 곱하기 삼 하면 열여덟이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 이십칠. 이렇게 하나 나올 테고. 자, 이, 육, 육 다시 삼, 삼, 오, 육 다 틀리니까 육, 삼 팩, 얘 삼, 얘 삼. 그러면 다 더하니까 뭐가 돼? 십오 끝. 얘 한 가지 끝. 다 더하니까 뭐가 되겠어? 오십삼. 그래서 이거분의 오십삼, 즉 육의 삼승 이백십육이지. 이백십육분의 오십삼. 딱 끝이라고. 얘가 훨씬 더 나아. 알겠어? 그리고 너네 수능 문제 풀면은 이런 식으로 노가다 뛰는 문제가 오히려 더 간단해질 때가 많아. 알겠니? 답지를 보면은 오히려 더 헷갈릴 수가 있어. 알겠니? 자, 이렇게 있다 하자. 자, 먼저 사건 A부터 먼저, A의 집합부터 먼저 고를 수 있어. 자, 일부터 이십까지 중에서 소수만 쓰라는 거야. 그러면 A 사건은 소수만 쓰니까 뭐가 되니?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이렇게 있겠지, 그치? 이게 A 사건이라는 뜻이고. 자, 그럼 B 사건 들어가는데 B 사건? 모르지. 이십보다 작은 자연수인데, 자, 이십, 그럼 전체 경우수는 얼마야? 이십이 되겠지? 그럼 이십분의 n이, 이십분의 n이야. 간단히 설명하면 알겠니? 자, 그런데 여기서 힌트가 주어졌지. 뭐라고? 서로 독립이 되게 하라고. 독립이 되게 하니까 우리 공식 뭐 배웠어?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결국 뭐였어? 피에이 교 B라고 배웠어, 안 배웠어? 독립 때는 이렇게 된다 배웠지? 자, 얘를 갖고 하자는 거야, 지금 현재. 자, 먼저 총 몇 개야? 여덟 개지. 자, 그러면 이십분의 팔이 될 거야. 곱하기 이십보다 작은 자연수 n 몇 개인지 몰라. n개 들어간다고. 자, 그러면 얘는 합쳐가지고 뭐가 됩니까? 사백분의 팔 엔이니까 약분 치니까 뭐가 돼? 오십분의 n이 나오겠지. 자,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알겠어? 어떻게 바꿔주냐면, 어, 백분의 이엔까지 튀어나와 오십, 오십, 뭐 오십의 n이나 백분의 이엔으로 해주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서 핵심 포인트야. 뭐가 되면 우리가 여기를 만들어야, 는 만들어야 돼. 맞습니까? 근데 지금 전체 경우수가 몇 개야? 스무 개잖아. 그러면 얘를 스무 개로 생각하면 돼. 즉 분모를 스무 개로 만들어. 알겠니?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위에 오로 나니까 오분의 이엔이 나온다고. 이해가니? 이 오분의 이엔이 뭐가 되면 되는 거야? 자연수가 되면 된다고. 그럼 어차피 똑같아지는 거 아니야, 지금 현재. 이게 핵심 포인트가 되는 거야. 알겠니? 그럼 여기서 이게 자연수가 되면 되니까 이 n 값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오에
그치? 오의 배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라고. 어, 요까지가 그냥 삼 스텝이야, 그냥. 알겠니? 자, 그러면 오의 배수가 될 수 있는 숫자는 뭐뭐뭐뭐 있을까?
오십.
오 하나 있을 테고, 맞습니까? 또 십 있을 테고, 맞니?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십오가 있을 거야. 자, 이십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이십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안 돼요.
어, 이십은 안 되겠지. 자, 우선 핵심 포인트는 뭐라고? 어차피 이쪽 값도 결국 분모를 이십이 될 거라고 우리가 감, 감지하고 있을, 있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미리 맞춰 놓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들어갑시다. 일 번 경우의 수. 엔 오일 때부터 들어간다. 엔 오일 때 들어가니까, 자, 얘가 오야. 그치? 그러면 피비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이십분의 n인데 이십분의 오가 된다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사분의 일이 되겠지. 자, 그럼 피에이는 아까 뭐였어? 이십분의 팔이었지. 그러니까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뭐야? 피에이가 아까 얼마였어? 이십분의 팔이었으니까 오분의 이지. 이십분의 팔은. 네, 오분의 이 곱하기 얘 사분의 일이니까 얘 얼마가 되는 거야? 이십분의 이가 된다고. 자, 그러면 얘는 무슨 얘기냐? 잘 봐. 어, A가 아까 뭐였어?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였어. 이까지. 근데 B니까 얘가 지금 이십보다 작은 자연수랬어. 근데 여기 오였어. 그럼 오 이하의 수가 나오는 사건이라 했지. 그럼 오 이하에 나오는 사건이 뭐가 있어? 오 이하에 나오는 사건이 이, 삼, 오가 있을 거 아니야. 지금 현재 이, 삼, 오 이렇게 있을 거라고. 자, 교집합 봐봐. 몇 개야? 얘 지금 봐봐. 교집합이잖아. 교집합 몇 개야? 세 개잖아 지금. 그럼 얘는 지금 몇 개가 되는 거야? A 교집합 B는 몇 개가 되는 거야? 이십분의 삼이 된다고. 간이 틀리니? 틀리지. 그럼 얘 아니라고. 자, N은 십이야. N은 십이니까 피비는 이십분의 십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지? 이십분의 십이니까. 자, 아까 피에이는 오분의 이였어. 그치? 그럼 똑같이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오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오분의 일이 나올 거라고. 즉 다르게 얘기하면 얘는 이십분의 사란 얘기라고. 그치? 자, 그러면 똑같이 해보자. A는 그대로 놔두고 B 십보다 작은 자연수 n이라고 그랬어. 자, 그러면 십보다 작은 자연수 n이니까 얘는 뭐뭐뭐 있어? 십보다 작은 자연수 몇 개야? 네 개지. 이, 삼, 오, 칠. 네 개 있다고. 그러면 이십분의 교집합이니까 얘하고 얘하고 다시 교집합 몇 개야? 네 개지. 그러니까 이십분의 사. 똑같아, 안 똑같아? 그러면 엔 십은 뭐가 되는 거야? 오케이. 알겠니? 자, 삼 번 문제. 엔 십오가 돼 있어. 그러면 피비는 다시 여기다 십오를 갖다 대입시키니까 뭐가 되겠어? 사분의 삼 나오겠지? 자, 역시 똑같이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들어가자고. 그러면 피에이 역시 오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이니까 답은 뭐가 되니? 이십분의 육 나오지. 자, 얘 이십분의 육이야. 음. 자, 그러면 다시 봅시다. 십오보다 여, 여기서 B는, 자, 여기서 B는 뭐가 되겠어? 십오보다 작으니까 뭐가 있어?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이 있지. 몇 개야? 여섯 개라고.
자, 교집합이니까 얘랑 얘랑 교집합이니까 역시 몇 개가 되는 거야? 이십분의 육. 같아 안 같아? 같이. 그래서 성립하는 것은 n이 몇 개랑 몇 개야? 십과 십오. 그래서 어, n값의 합이라 했으니까 답은 십 더하기 십오 해가지고 다음 뭐가 되는 거야? 이십오가 답이 된다고 해주면 돼. 알겠니? 거기 일, 이, 삼, 사 중에서 이게 제일 그나마 조금 어, 식풀이가 좀 길어. 알겠니? 응. 사 번은 정말 간단해. 사 번 문제는 문제가 너무 긴데 사실 되게 간단한 말을 되게 어렵게 풀어 헤쳐놓은 거야. 자, 무슨 얘기냐면 아내가 부여받은 번호가 있어. 아내가 받은 부여받은 번호를 남편이 적어낸다고. 자, 이거 미팅 자리에서도 간혹 나오던 건데 뭐냐면 남녀 A, B, C, D가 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있다고. 그러면 아내가 A라는 여자가 일, 이, 삼, 사 중에서 무슨 숫자를 고르고 싶어?
응?
어, 어, 일, 이, 삼, 사 중에서 일을 구하고 싶지.
아무거나? 일이요.
그러면 네가 만약에 미팅하는데 사 대 사 미팅이야. 그럼 남자가 이렇게 네 명 있을 거 아니야. 미안, 나까지 포함시켜서. 자, 그러면 이 남자 중에 네 명 중에서 일, 이, 삼, 사가 있을 거라고. 맞아 아니야? 이 중에서 일을 선택한 남자가 뭐가 될까? 너랑 커플이 되는 거야. 그럼 먼저 성사돼가지고 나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나머지가 안 돼. 그러면 될 때까지 계속 이렇게 번호를 적어가지고 맞추는 그런 미팅 방식도 있다고. 대학교 가면. 알겠니?
선생님 해보셨어요?
야, 시큰 지금 공부하고 있는 중이잖아. 미팅 이게 뭐 나오면 지금 귀가 쫑긋해가지고.
<laughs> 이어폰, 이어폰 끼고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보자. 그러면 또 남편이 부여받은 번호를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내가 적어내는 거야. 자, 이게 다 일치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봅시다. 음, 다시 한번 문제를 다시 한번 꼼꼼히 읽어봐. 남편 번호를 어떻게 한다고? 아내가 적어내고, 아내 번호를 어떻게 한다고? 남편이 적어낸다는 얘기야. 알겠니? 그게 쭉 길게 풀어지는 게 결국 그 얘기야. 뭐라고? 남편 번호를 그 번호를 그대로 아내가 그대로 적어내고, 알겠습니까?
안 해요.
아내 번호가 있는데 아내가 딱 선택한 번호가 있는데 그 번호를 남편이 그대로 적어낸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나? 상품을 탁 준다는 얘기야. 알겠니? 자, 그러면 어차피 각 부부의 상황, 즉 조건은 동일해, 동일하지 않아? 똑같이. 자, 즉 뭐야 이게?
독립시행이야. 자, 그러면 뭐 독립시행 몰라도 상관없어. 자, 아내가 남편한테 번호를 받을 확률은 몇 분의 몇?
사분의
그치, 사분의 일이지. 자, 아내가 남편 번호를 적을 확률 혹시 네 개밖에 없지. 그러니까 당연히 사분의 일이 되겠지. 맞습니까? 자, 남편이 아내 번호를 적을 확률 남보야 얼마? 그치, 역시 사분의 일이지. 여기도 네 개 중에 하나 선택하고 여기도 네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지. 그치? 자, 이게 둘 다 맞춰야 된다고. 둘 다 맞춰야 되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그치, 동시에 맞춰줘야 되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에서 십육분의 일이 나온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한 쌍의 부부가 상품 당첨 확률이 몇 분의 몇이라고? 십육분의 일이라는 뜻이야. 자, 이제 공식 들어갑니다. 네 쌍의 부부 중에서 두 쌍의 부부가 당첨돼야 돼. 맞습니까? 자, 그 당첨될 확률은 십육분의 일인데 몇 쌍이 당첨된다고? 두 쌍. 모르면 얘랑 얘랑 맞춘다고 했어, 안 했어? 했었지. 그럼 얘가 P면은 나머지 여기는 뭐가 돼? 일 마이너스 P 혹은 Q지. 당첨 안 될 확률이니까 뭐가 되는 거야? 십육분의 오가 될 거라고. 그럼 얘는 결국 뭐였어? 우리가 어떻게 했어? 엔알이었지. 그때 공식이. 그럼 여기 공식은 뭐였어? 이거는 R이고 여기 뭐였어? 엔 마이너스 알이었지. 사 빼기 이니까 여기도 뭐가 되겠어? 이. 혹은 이거 두 개 합쳐서 뭐가 나와야 돼? 사가 나와야겠지. 그치? 자, 그러면 공식들 이거를 계산하면 뭐가 되는 거야? 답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사 씨는 뭐가 되겠어? 육 될 거라고. 자, 그러면 십육은 뭐야? 이의 사승이지. 이의 사승에 다시 제곱이야. 그럼 뭐가 돼?
이의 팔 승.
그치, 이의 팔승이 나온 거야. 이의 팔승 곱하기 이의 팔승이라고. 일의 제곱은 결국 뭐야? 십오의 오의 제곱은, 아, 십오지 참. 십오의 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 그냥 십오 제곱 써. 귀찮다. 알겠어? 뭐 십오 제곱은 당연히 이백이십오가 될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여기 다시 하면 얘는 뭐야? 이의 십육승 곱하기 육 곱하기 이백이십오 이렇게 나와 안 나와?
사.
근데 얘는 사, 육은 뭐 곱하기 뭐야?
이 곱하기 삼.
그치? 이 곱하기 삼이 됐지. 그러면 이 이렇게 약분시킬 수 있어 없어? 그러면 결국은 이 하나 삭제됐으니까 이의 십오승 나오겠지? 그러면 삼 곱하기 이백이십오 하면 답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럼 답은 육백칠십오. 답 끝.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가니?